멍석 깔아주시고 수고해주신 남선교 총연합회에도 감사드리고 우리 대전만민교회 응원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은혜롭고 감동적인 소감 들려주신 박흥렬 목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끝까지 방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예, 시상대에는 못 올라오셨지만은 지금 이 시간까지 이 자리에 서기까지 열심히 수고하시고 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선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대회가 마친 후에는 입상자 전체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본당 내부에 걸어주신 현수막은 모두 깨끗하게 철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본당 뒤쪽으로 가시면 음료와 초코파이 하나가 자그마한 간식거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성도님들 해를 거듭할수록 거듭할수록 더 뜨거워지고 충만한 말씀 퀴즈 대회입니다.
아멘.
다음 대회는 2020년 20회 대회입니다. 내년엔 더 많은 성도님들이 동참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성도님들 아쉽지만 열심히 또 1년 준비하셔서 내년에 꼭 다시 만나요. 이상으로 제19회 말씀 퀴즈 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히 돌아가세요.
안녕히 돌아가세요.